아, 병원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어느 정도 완쾌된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세요.
오늘 드디어 어, 어벵이가 졸업을 합니다.
아, 선생은 앞으로
안톤의 영혼 조각 스무 개를 모았거든요. 자, 오늘 드디어 어벵이가 안톤 졸업까지 하고 어, 카프리를 벗고 드디어 삼무탐으로 올라갑니다. 어, 만들러 가자. 진짜 오래 걸렸다. 어벵이의 전적이 일단은 어, 잔재를 일단은 업적으로 받았고요. 그리고 얼개를 구매를 해서 무탐을 올렸고요. 그리고 이번에 어, 형상을 사서 형상을 사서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드랍으로 먹은 게 없어요. 삼무탐 중에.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올라갈 겁니다. 순수한 에너지 결정이 없는걸? 와, 왜 이렇게 비싸 이거? 헐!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옛날에 이거 삼백 원이었는데?
세종이요. 가엾고 딱한 자로다.
아씨 몰라. 어, 잘못 샀어. 그 와중에.
아주 한 자로다.
그 와중에 잘못 샀어. 자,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 여, 여기까지 올리면은 깔끔하게
무력으로 하나는 너의 막강한 힘에 암흑의 시대가 도래하였도다. 낯선이여 누가 지켜준단 말이니.
어 올라갑니다.
어림없는 소리 누가 지켜준단 말이니.
형상.
그래 그래 좋다.
와,
막강한 힘에 깨우치게 해주리라.
드디어 삼무탐 됐다. 와, 진짜 멋있다. 삼무탐. 이거 번쩍번쩍 안 하나? 삼무탐 번쩍번쩍 안 하나요? 안 하네? 야, 이거 왜 번쩍번쩍 안 해, 근데? 아씨. 일단은 하부부를 사야 되는데 가격이 노답이라 <laughs> 구매를 못하겠어요. 어, 도미나일리. 또 뭐 있지? 아이언 비스트. 아, 가격이 노답이야. 구매를 못, 이거 아니구나. 야, 가격을 못하겠, 구매를 못하겠어. 너무 비싸, 지금. 어, 일단은 들체크 한번 해봅시다.
고자가 됐다.
그 돈을 좀 이따가 제가 쏴드릴게요. 지금 그거 중이라서, 지금 녹화 중이라서 지금 안 뜨는 거거든요. 끄고 제가 다시 틀어드리겠습니다. 틀어드리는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어, 삼무탐이 됐고, 저번에 딜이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천육, 천, 아니야, 천육백만이란다. 십육억인가? 뭐 떴을 텐데. 일단은 뭐 그렇게 알고 때려봅시다. 아, 근데 개멋있다. 근데 이거 어떡하지? 아, 잠깐만, 나 고농축이 없다. 고농축이 없고, 일단은 그게 없는데? 마부가 안 돼 있어. 그거, 그거 할까? 그 뭐야. 저거, 저거. 이거 하자, 이거. 어. 속성 강화. 어, 이십오짜리 있다고 치자. 어. 나는 이십오짜리를 바른 거야. 어. <laughs> 졸라 이상하네. 어차피 이십짜리 바를 거니까 뭐 오 정도야, 뭐. 음, 속강버프 받자. 음, 이십짜리, 이십오짜리 발랐다고 치고, 어, <laughs> 하겠습니다. 더 이상 카프리의 이 콤보, 이 오십 콤보를 달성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삼무탐. 너무 멋있고. 자, 황금 불덩이 다 완성되면은 됐죠? 자, 후신 쓰고. 자, 추뎀이 세 개예요, 지금. 오! 이놈의 새끼. 어, 데미지 이억이나 올랐어. 와우. 와우, 너무 세고. 삼무탐 너무 세고. 아. 아무튼, 요렇게 해서 오늘 어벵이, 어, 삼무탐까지 만들면서 진정한 졸업, 인파 다음으로 두 번째로 졸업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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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